인류가 살길. 김칠수. 좋음의 사랑 그 본질이신 주님. 조화의 원리로 물질 세계 만들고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다. 육체는 자율신경계로 작동되고 그 좋음의 사랑 누릴 수 있었다. 아름답고 진실한 그 사랑이신데 자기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고 보암직 먹음직 육신의 욕망까지 이것이 인간이 잘 속는 이유이다. 온통 세상은 불신과 가짜 사랑. 주님은 영을 살리려 십자가 지고 그 불신과 가짜 사랑 장사하셨다. 아무 조건 없이 죽어주신 참사랑. 그 죽음과 부활이 믿을 만한 증거. 오직 믿음과 사랑이 인류가 살 길.
우리 찬양하겠습니다.